자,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전하고 있죠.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우리는 세상에 속해 살고 있지만은 세상에 발붙이고 사는 존재지만 그러나 세상에 매몰되어 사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속한 그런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다른 삶을 살도록 분부하셨습니다. 어떤 삶을 우리에게 살라고 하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본받는 삶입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맞다면 하나님을 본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는 길, 하나님을 본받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아야 하는 중요한 이유를 오늘 이 절 상반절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 절 상반절을 제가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는 것입니다. 이 모습에, 이 하나님을 본받는 모습에 모델이 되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이 바로 모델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렇게 사랑하며 살라고 우리에게 모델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고 느끼며 살아가는 사람, 사랑하며 사는데 힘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신앙의 핵심은 사랑을 경험하고 그 사랑을 행하고 전하는 것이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뭐 교회에서 주의 일을 한다, 그리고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 여러분 다 사랑 가운데 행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랑의 원리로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더라는 거죠. 우리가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한다면 정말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이루는 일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습이라는 거죠. 무엇보다 사랑으로 행할 때 공동체는 하나가 됩니다. 사랑은 하나가 되게 하고 미움은 우리 마음을 자꾸만 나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며 살려고 애를 쓸 때 천국을 이루게 되고 자꾸만 미워하게 되고 갈등하게 되면 우리가 속한 세상은 지옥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고 그곳이 천국이 되게 하려면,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려면 무엇보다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은 우리를 위해서 당신 자신을 버리신 사랑입니다.
당신 자신을 버리시고 우리를 살리신 그 사랑이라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이 되었고 희생 제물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그런 향기로운 제물, 희생 제물로 드리기까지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살렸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또 그 사랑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 사랑에 힘입어 사랑을 나타내고 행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존재의 목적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지금 그 사랑이 우리를 이끌어가고 우리 삶을 지탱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런데도 우리는 그 사랑으로 우리 삶을 잘 살아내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사랑의 빚진 자라는 그 의식이 사라지거나 옅어졌기 때문입니다. 바울은요, 늘 자기를 사랑의 빚진 자라고 말을 했습니다. 사랑의 빚을 진 존재임을 많이 강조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너무나 커서 갚아도 갚아도 다 갚을 수 없는 그런 사랑을 우리가 받았기에 사랑의 빚을 진 자다 고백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의로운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죄 많은 인생들입니다. 얼마나 많은 죄로 얼룩진 과거가 우리에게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많은 죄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자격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크신 사랑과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이 받은 은혜와 사랑을 깊이 묵상하게 되면요, 아, 이것은 갚을 길이 없구나, 그런 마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사랑의 빚진 자로 느끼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더욱 깊이 알아갈 때 내가 얼마나 사랑받는 존재인지, 그런 하나님의 자녀인지 사뭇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할수록 내가 얼마나 사랑의 빚진 자인지 우리가 그 사실을 깨닫고 사랑의 빚진 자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사랑의 빚진 자로 살아갈 때 거기에 은혜가 더욱 넘치는 법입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으로 보듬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받는 자녀답게 서로 사랑하도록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실존은 또 만만치가 않아요. 때로는 사랑하며 살기가 벅찹니다. 머리로는 그렇게 살려고 애를 쓰는데 실제로는 내 가슴으로는 그게 잘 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다시 마음에 품어야 합니다.
그 십자가의 주님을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새롭게 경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십자가의 주님은요, 마르지 않는 사랑의 샘물 같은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십자가 속에서 이 사랑의 샘물을 퍼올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듯 십자가의 주님을 묵상하며 그분을 바라보며 그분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본받고 그 사랑을 우리 가슴에 채우는 것, 사랑하며 사는 사람들의 첫 번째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가운데 서로 축복하고 섬기고 긍휼을 베풀고 용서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사랑하며 사는 두 번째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자녀답게 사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마음으로 살려고 기도하며 그렇게 살아가려고 나아갈 때 우리 마음은 이미 천국이 될 줄 믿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진정한 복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다 누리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본받고 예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진정한 복인 것입니다. 그 마음으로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의 좋은 친구, 좋은 동반자 되면 여러분, 그게 우리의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받는 자녀답게 주님께 빚진 자로서 사랑의 향기를 주위에 풍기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모습 가운데 주위 사람들이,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주님의 모습을 느낄 수 있다면 이 얼마나 큰 은혜이겠습니까? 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